공사 제천지사에서 그래도 현재 취수문이 있기 때문에 요 보는 좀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
아니, 없는 게 뭐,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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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.
예, 좀
뭐, 뭐, 농, 농경지가 없으면 그만이지.
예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아주 정밀
아니, 목미병적이, 뭐, 그거 하는 게 없으면은 막버려.
예, 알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정밀 검토를 좀 예, 받은 계획입니다.
뭐, 총공사 쓰지, 뭐, 뭐.
예, 그 보를 이런 형태로 하려고 합니다. 기존의 보는 콘크리트로 지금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요 부분을 그 천연 그 자갈이나 바위를 이용을 해서 여울 형태로 이렇게 지금 만들어 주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물이 지나갈 때 아주 반짝반짝 거리면서 아주 주변 경관하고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예, 칠락차보입니다. 그리고 칠락차보 위에는 이제 저희가 요렇게 그 습지를 조성을 좀 해줘서 좀 수질 개선하고 냄새, 그리고 이제 상류에서 오는 뭐 부유물 그런 부분들을 좀 처리할 계획을 세웠습니다. 팔락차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그런 수질 정화 습지들을 지금 현재 뭐 고암천이라거나 그리고 일부 배수구에서 나오는 부분에 좀 도입할 계획들이 되겠습니다. 예. 의림 지원입니다. 이 부분만 좀 별도로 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 어, 지금 그 여기가 그 휴먼시아 일 단지고요. 건너편이 휴먼시아 이 단지가 되겠습니다. 여기가 강저 삼 교고요. 그리고 이제 강저 이 교가 되겠습니다. 여기 지금 공원들이 있기 때문에 이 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공원하고 저희 둥마루 폭을 같이 해서 요 안에다가 의림지를 재현하는 또 어떤 문화성, 역사성을 그 재현하는 그런 계획을 좀 세워봤습니다. 예, 개략 형태는 이런 형태가 될 것입니다. 연자바위를 좀 형상화했고요. 그리고 용두산에서 그리고 용추폭포 이런 부분을 좀 재현하는 그런 개념을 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은 하천수를 갖다 쓰시면 유지관리가 굉장히 어렵고 비가 왔을 때 잠기면 또 유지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둥마루 위에다가 요 공원 바로 밑부분, 요 부분에다 설치를 해서 유지관리 계획까지 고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영호정이나 뭐 경호루 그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우륵정이라고 좀 재현을 파고라 같은 식으로 예, 재현을 할 계획입니다.
우륵정은, 우륵정은 저 우 선생이 그 저 먹던, 먹던 그 샘물 그게 우륵정이면서 그 울리지 우륵정이 있잖아.
어, 그 앞 페이지. 예. 가야금 타시던, 예. 예. 예.
정자는 우륵정이 아니고.
예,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름을 요거를 무릎정이라고, <laughs> 예, 좀 그렇게 좀, 예, 좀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우륵정 그거 갖다 붙이면 안 돼요. 다른 이름을 붙여야지.
예.
그렇죠.
예.
맞네.
우륵정은 우리 집 있는데.
예, 알겠습니다. 다음. 예, 수변 물놀이장 기획입니다. 휴먼시아 일 단지 아파트에서 이제 바로 진입하실 수 있고요. 그러니까 친수 계단을 놓고 좀 광장을 설치해드리고 요 안에다가 그 현재로는 어린아이들이 들어가서 바로 놀 수 있는 물놀이장을 설치할 계획입니다. 요 부분이 그 홍수 빈도로는 한 십 년 빈도 홍수량까지는 침수가 안 되는, 예, 그런 높이가 되겠습니다. 예, 지금 현, 어, 그 앞으로.
그럼 그, 그, 그 물이 들어왔다 나가는 거예요?
어, 요 물은 저 상수를 쓰려고 합니다.
상수?
예.
아이고, 상수가 엄청나게 들어가네.
그래서, 예, 저희가 이제 그,
물이 들어왔다 나가는 게 아니고,
그러니까 이제 상수를 이제 하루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는 거죠. 이제 쓰실 때는.
그럼 그 물이 얼만데?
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그 이제 좀 감독님이나 이제 과장님하고 협의를 볼 때 요게 한 삼십, 높이는 한 삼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한 이천 제곱미터 정도. 예, 제 계획을.
삼십 센티미터.
예, 깊지는 않으니까요.
깊지는 않네, 뭐.
예. 그러니까 물놀이장입니다.
어린이들 와가지고 그냥 물놀이.
어린애들
수영장이 아니고.
예,
물놀이장이구나.
예, 그렇습니다.
수영장이 아니라 물놀이장입니다.
예.
예.
사실은 저게 내가 저거 하천변 공원을 그 공약이 한 게 공약.
예. 예.
그게 저 바로 그 저 그 계곡수 계곡 계곡 옆에다 저런 걸 만들어 놓자 이런 게.
예.
그래서 계곡물이 글로 들어와서 나가도록.
예.
그래서 그 하천변 공원화 사업을 하려고 그랬었는데 이것도 맨 그런 맥락인데 여기는 저 물이 들어오니까 들어오는 물이니까 이거를 어 상수도물을 일로 돌린다.
예. 예.
그러지 말고 샘을 하나 파.
예. 샘물이요.
지하 관정을.
예.
관정을 파가지고 전기 모다만 설치해가지고 스위치만 올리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도록.
예, 알겠습니다.
그게 더 싼 거 아니야? 상수도물로 그런다 그러면 사람들이 욕해. 지하수는 뭐 차라리 괜찮잖아. 지하수 그거 뭐 저 샘 몇만 치면 파면 되거든?
예, 알겠습니다.
그거 뭐 한, 한 오백만 원으로 치면 팔, 파면은 그 이용하잖아. 그래서 그 어디다가 저 스위치만 설치하도록 해놓으면은 빼주고 또 물 고이 저기 삼십 센티미터 금방 가도 물 가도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어.
예, 재검토하겠습니다.
그렇게 하는 게 나을 거예요. 상수도물로 물 돌린다 이러면 또 욕하는 사람들이 있다.
예, 알겠습니다. 아,
응?
저기 저 지하수 해가지고 저기 저 비상급수 기능까지 엎어버리면 돼요.
글쎄 뭐 그렇게 하든 그래서 그 동네에서 저기 저, 저 어, 비상급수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.
안, 돼, 또 안 되면 비상급수가 나와요.
예, 알겠습니다.
그렇게 해서.
그러면 일거양득이 되니까. 그러니 그 물 빠져가지고 논으로 들어가게 해버리면 뭐 논물은 돼도 돼, 목욕하는 사람들.
예,
거기서 뭐 비누로 막 씻기는 게 애들 물장구 치고 나가는 거니까.
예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분수도 좀 올라오고 이러나?
예, 분수도, 예, 설치하겠습니다.
그래야지. 뭐 분수로 올라와야지 애들이 얼마나 신나서 그 돌아다니지.
예.
그래요. 또.
예, 그리고 이제 저희가 계획을 세울 때 가장 좀 어려웠던 부분입니다. 차직관로가 하천 안에 지금 요 빨간 선으로 요렇게 붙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 맨홀이 지금 저희 과업 구간 안에만 육십일 개소가 맨홀이 있는데 현재, 현재 상황이 이렇습니다.
옛날에는 그렇게 많아. 아, 물깔로 맨홀이.
예, 예, 이런 상황이 있어서 요 부분을 이제 저희가 이렇게 리모델링을 좀 해갖고요. 여기다 이제 의자로 좀 앉을 수 있으시게끔.
그렇지. 저 나무 데크식으로 해서 안, 앉게 만들면 되지 뭐.
예, 예, 예.
그거 잘. 응?
그래서 이제, 예, 이런 형태로 바로 요 자, 자리에다가 한번, 예, 계획을 해봤습니다.
나무로 씌워서. 어. 그리고 벤치, 의자 벤치가 되니까.
그러니까 그 걸어 다니시다가 조금 앉았다 가실 수 있고 하천도 좀 보실 수 있으시게끔, 예, 이런 식으로 좀 리모델링을 할 계획입니다.
어, 그래, 그래.
어. 예, 교량 부분이 합천교하고 사천교 부분이 지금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오래되고 또 굉장히 좀 이렇게 난간 같은 경우도 좀 관리가 조금 <laughs> 이게 좀 오래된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이번 금해 이제 그 고향의 강 사업을 하면서 리모델링 방안을 이제 첫 번째로 노후된 난간을 교체를 하고요. 여기 상판 같은 부분이 지금 훼손이 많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잘 안 보이시는데 불을 조금 꺼주시면 저희가 좀 요 사천교에다가 이런 계획이 될 겁니다 하고 이제 한번 씨지 작업을 좀 해본 부분입니다. 요 사천교에다가 이제 교, 물론 이제 그 난간을 어떻게 바꿀 건지 하는 거는 좀 협의가 더 돼야 될 부분이고요. 요런 요 상판 부분에는 이제 그 목재를 이렇게 대서 좀 시각적으로, 그리고 이제 조명도 좀 은은한 조명을 좀 설치를 해, 해드려서 요 주변이 아마 요런 형태로 좀 정비가 될 걸로 저희가 좀 판단이 됩니다.
예. 그리고 제천시 그 도시관리계획상 그 도시계획도로를 검토를 해봤습니다. 지금 현재 그 도시관리계획도로는 이제 장평교부터 강저 일 교까지 예, 지금 설치가, 설치 계획이 되어 있는데요. 계획상에는 이십 미터로 계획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근데 가장 큰 부분, 문제가 그 중앙선 육철도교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 순폭이 십삼 미터밖에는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현재로 예산을 뽑고 계획을 한 거는 요 십삼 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그 도시계획 신설도로를 좀 검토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철도교기 때문에 뭐 도재 확장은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십삼 미터로 이십 미터로 현재 계획은 되어 있습니다만은.